하루에 딱 사 분만 계단만 오르면 심장마비 위험이 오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믿기 힘들겠지만 과학이 증명한 이 놀라운 비결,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영상 요약. 일. 계단 오르기의 심혈관 건강 효과, 심장마비와 심부전 위험 감소, 혈압 안정화 효과. 이 격렬한 신체 활동의 비밀, 짧지만 강렬한 운동이 건강을 어떻게 바꾸는지 과학적 근거로 살펴보기. 삼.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팁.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활용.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고강도 운동 소개. 사. 주요 연구와 실생활 적용법. 심혈관 건강을 위한 하루 사 분의 작은 변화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결과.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 건강입니다. 운동할 시간은 부족하지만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하루 단 사 분 계단을 오르는 간단한 활동만으로 심장마비 위험을 절반으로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과학이 증명한 계단 오르기의 효과를 소개하며 짧은 시간 내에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는 실천 팁까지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오늘부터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일. 계단 오르기의 심혈관 건강 효과. 심장마비와 심부전 위험 감소. 호주 시드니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에서 사 분간 계단 오르기 같은 격렬한 활동을 지속한 중년 여성은 심장마비 위험이 오십일 퍼센트 감소하고 심부전 위험은 육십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일 분 십이 초, 일 분 삼십육 초의 짧은 활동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 전신 근육 운동, 계단 오르기는 하체 근육뿐만 아니라 심폐 기능을 활성화하는 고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혈압 안정화, 규칙적으로 계단을 오르면 혈압과 심박수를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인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사 개선, 단시간 격렬한 활동이 혈류를 증가시키고 체내 산소 운반 능력을 개선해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실생활 팁. 작은 목표부터 시작. 처음에는 일에서 이 층만 오르는 것으로 시작하고 점차 목표를 높여보세요. 운동 루틴의 통합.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점심시간에 오 분 정도 계단 오르기를 추가해보세요. 안전한 준비 운동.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통해 관절과 근육을 보호하세요. 특히 무릎 관절에 부담이 가해지지 않도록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무릎이 약한 사람도 계단 오르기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다만 무릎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운동 강도를 조절하고 쿠션이 좋은 신발을 착용하세요. 무릎 통증이 있는 경우 평지 걷기나 수중 운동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추가 연구 결과. 이천이십삼 년 영국 스포츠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는 규칙적인 계단 오르기가 심혈관 질환뿐 아니라 심폐기능 개선과 체지방 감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최대 산소 섭취량 브이오투 맥스가 높아져 전체적인 체력과 건강 상태가 좋아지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아침에 출근할 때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숨이 차고 힘들었지만 이 주 후에는 체력이 좋아지는 걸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혈압도 안정적이어서 이제는 매일 계단 오르기를 즐깁니다.
이.
격렬한 신체 활동의 과학적 근거. 단 일 분도 효과적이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최소 일 분 십이 초 일 분 삼십육 초간 짧게나마 격렬한 활동을 하면 주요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격렬하고 간헐적인 생활 활동 브이아이엘피에이의 일환으로 짧아도 꾸준한 활동이 건강에 유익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브이아이엘피에이란 계단 오르기, 오르막 걷기, 급하게 버스를 잡으러 뛰기 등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격렬한 활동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류 개선을 돕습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회사에서 점심시간마다 오 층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더니 한 달 만에 숨이 덜 차고 혈압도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어요.
삼. 연구가 밝힌 운동시간의 중요성. 운동시간에 따른 효과 차이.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일 분씩 세 번 격렬한 활동을 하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사십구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암으로 인한 사망률 또한 삼십 퍼센트 감소해 짧은 시간이라도 강도 높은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예시, 계단 오르기, 짧은 달리기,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강도 높은 움직임. 운동 강도와 시간의 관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주당 칠십오 분의 격렬한 운동 또는 백오십 분의 중강도 운동을 권장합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짧은 시간이라도 고강도로 꾸준히 실천하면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왜 짧아도 효과적인가? 짧고 강도 높은 운동은 심박수를 빠르게 높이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해 지방 연소와 심혈관 강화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산소 소비량 증가로 인해 세포 재생이 촉진되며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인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실생활 팁, 집에서 시작하는 고강도 운동. 일 분 스쿼트, 의자 앞에서 반복적인 스쿼트를 진행하세요. 계단 뛰기, 집이나 회사 계단을 활용해 이 층 높이를 빠르게 올라가 보세요. 점핑잭, 일 분 동안 전신 점핑잭으로 체력을 테스트하며 심박수를 올리세요. 플랭크 버피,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사용하는 이 운동은 짧은 시간 안에 전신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운동 시간이 짧으면 효과가 덜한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강도 운동 에이치아이아이티는 짧은 시간에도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추가 연구 결과, 국제학술지 네이처 메디신에 따르면 하루 삼 분의 고강도 운동만으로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 권장되는 긴 운동 시간 대신 짧고 강도 높은 운동이 실생활에서 실천 가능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사. 남성과 여성의 운동 효과 차이. 남성의 경우 조금 더 긴 시간의 운동이 필요. 연구에 따르면 남성은 하루 오에서 육 분의 고강도 운동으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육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성과 비교했을 때 효과가 다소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근육량, 체지방 분포, 호르몬 차이 등 생리학적 요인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남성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함께 병행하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짧은 시간에도 탁월한 효과. 여성은 하루 평균 삼에서 사 분의 고강도 운동만으로도 심혈관 건강 개선 효과가 남성보다 뛰어났습니다. 연구에서는 심장마비 위험이 오십일 퍼센트 감소하고 심부전 위험은 육십칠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여성의 신체가 고강도 운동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에너지 효율이 높은 특성을 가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타날까? 호르몬 차이. 여성의 에스트로겐은 혈관 확장과 심혈관 보호 효과를 강화합니다. 운동 반응 차이. 여성은 고강도 운동 시 지방 대사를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혈액순환 개선 속도가 빠릅니다. 체력 구성 차이. 남성은 주로 근육량이 많아 장시간 운동에 강점이 있는 반면 여성은 짧고 집중적인 운동에서 큰 효과를 보입니다. 모두에게 적용 가능한 팁. 맞춤형 강도로 시작하기. 운동 강도는 개인의 체력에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보자 팁. 하루 일에서 이 분 정도의 짧은 고강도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중급자 팁. 삼에서 오 분의 고강도 인터벌 운동 에이치아이아이티를 시도하며 점진적으로 운동 시간을 늘리세요. 숙련자 팁. 십 분 이상의 강도 높은 유산소 운동에 빠른 계단 오르기, 줄넘기으로 심혈관 강화를 목표로 하세요. 부상 방지와 지속 가능한 운동. 준비 운동과 마무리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특히 관절과 근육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넘지 않도록 유의하며 운동 중 불편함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궁금해하실 부분, 남성이 효과를 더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력 운동에 푸시업, 플랭크를 병행해 심혈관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여성이 운동 효과를 더 높이는 방법은?
유산소 운동과 더불어 근육 내산소 소비량을 높이는 저항 운동에 스쿼트, 저중량 덤벨 운동을 추가하세요. 추가 연구와 사례. 영국 스포츠 의학 저널에 따르면 여성의 짧은 고강도 운동은 체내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단기간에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하루 사 분의 계단 오르기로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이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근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연구 결과 짧은 시간의 고강도 운동이 심혈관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부터 실천하세요. 일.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하루 사 분, 이에서 삼 층 정도의 계단 오르기만으로도 심장마비와 심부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점차 목표를 늘려나가며 체력을 키우세요. 이 일상 속에서 고강도 운동을 실천하세요. 점핑잭, 스쿼트, 계단 오르기 같은 짧은 운동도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삼에서 사 분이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삼. 자신에게 맞는 강도로 시작하세요. 갑작스럽게 무리하지 말고 본인의 체력에 맞는 강도와 시간을 설정하세요. 운동 후에는 스트레칭으로 관절과 근육의 부담을 줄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하루 사 분, 여러분의 건강한 심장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일반인의 매일 건강이 여러분의 활기차고 건강한 일상을 항상 응원합니다. 지금 시작해보세요.